안녕하세요. 즐거운세상의 조이입니다. 현재 우리나라에서는 주요 오 대암 검진비를 지원하고 있어요. 하지만 그 중에서 유방암은 유일하게 발생률이 꾸준하게 증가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여성에게 가장 많이 발생하는 갑상선암 이후 두 번째로 많이 발생하는 암이 바로 유방암이에요. 유방암 환자는 매년 사 퍼센트씩 꾸준하게 늘고 있지만 유전적 요인과 환경적 요인 외에 특별한 원인이 밝혀지지 않아서 더 무서운 암이기도 해요. 국가암정보센터의 통계에 따르면 유방암은 삼십오 세에서 육십 세까지의 여성에게 가장 흔하게 발생하지만 최근 들어서 이십 대 여성들의 유방암 발병률도 조금씩 늘고 있는 추세라서 모든 연령대에서 주의해야 할 질환으로 손꼽히고 있다고 해요. 유방암은 초기 증상이 뚜렷하지 않기 때문에 꾸준한 정기검진이 꼭 필요한 질환이며 초기에 발견할 경우 오 년 상대 생존율이 무려 구십이 점 삼 퍼센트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때문에 여성이라면 유방암을 알리는 내 몸의 초기 신호를 꼭 알아둬야 할 필요가 있겠죠? 오늘 조이와 함께 유방암 자가검진 방법과 유방암 초기 증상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유방암 조기검진 권고안에 따르면 삼십 세 이후 여성은 한 달에 한 번씩 꼭 자가진단법을 실시하도록 권장하고 있어요. 자가진단은 매월 생리가 끝나고 유방 조직이 가장 부드러워지는 시기인 삼, 사일째가 가장 적당하며 폐경 여성은 날짜를 정해서 규칙적으로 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유방암 자가검진은 눈으로 보거나 손으로 만져서 확인할 수 있는데요. 육안으로 관찰 시 거울 앞에 서서 평상시 자신의 유방 모양이나 윤곽을 꼼꼼하게 살펴보면서 변화를 체크할 수 있어요. 촉감 검사 시에는 로션이나 오일을 발라서 유방을 부드럽게 마사지하고 꼼꼼하게 멍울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이때 팔을 머리 위로 들어서 손가락으로 원을 그려가며 쇄골 부위부터 겨드랑이까지 꼼꼼하게 검진해주세요. 서서 검진했다면 그 다음은 누워서 만져보는 등 여러 자세로 검진하는 것이 좋다고 해요. 이제 유방암 초기 증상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첫 번째, 전에 없었던 단단한 멍울이 만져지는 경우입니다. 멍울은 유방암 초기에 가장 흔하게 발견되는 증상이에요. 유방이나 겨드랑이 부위에 전에 느껴지지 않았던 단단한 덩어리가 느껴지는 것을 말하는데요. 이때 발견된 멍울의 팔십 퍼센트는 물혹이나 섬유선종 등의 양성 종양의 가능성이 높지만 그래도 혹시 모르니 단단한 멍울이 만져진다면 꼭 병원에 가셔서 확실하게 진단받는 것이 좋아요. 두 번째, 유방 통증입니다. 약 칠십 퍼센트의 여성들이 생리를 할 때마다 유방 통증을 경험한다고 해요. 하지만 그 중에서 약 오 퍼센트의 여성은 유방 통증이 한 달 이상 지속되기도 한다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유방암이나 섬유선종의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꼭 병원에 가서 의사의 진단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원인 모를 분비물입니다. 여성들의 경우에는 브래지어에 가끔 원인을 알 수 없는 분비물이 묻어있기도 하는데요. 특별한 질병이 없더라도 호르몬 이상으로 간혹 이럴 수 있어요. 하지만 유방암 초기 증상일 수 있기 때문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정상적인 경우에는 맑은 우윳빛의 분비물이 양쪽 유두에서 나오는 편이고 보통 한 달 이내에 호전되는 편이에요. 하지만 유방암 초기 증상의 경우에는 한쪽 유방에서만 지속적으로 분비물이 나오거나 짙은 갈색 또는 혈흔이 섞인 분비물이 나오는 편이에요. 네 번째, 유방 크기의 변화입니다. 한쪽 유방의 크기가 평소보다 커졌거나 늘어졌다면 유방암 초기 증상으로 의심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평소와 다르게 유두가 함몰되거나 유방과 가까운 팔 부위가 지속적으로 많이 붓는 것 또한 유방암 초기 증상일 수 있으니 가까운 병원에 가셔서 검진을 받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 갑작스러운 피부 조직의 변화입니다. 유방의 피부가 갑작스럽게 귤껍질처럼 변하거나 쪼글쪼글하게 주름이 생겼다면 유방암 초기 증상일 수 있어요. 또한 유방과 유두의 색이 평소와 다르게 변하는 것도 그 증상일 수 있으니 조금 더 예민하게 유방의 변화에 신경을 써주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조이와 함께 간단한 유방암 자가검진 방법과 유방암 초기 증상 다섯 가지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꼭 기억할 것은 매달 생리가 끝나고 삼 일이 지나면 오늘 알려드린 방법으로 유방암 자가검진을 잊지 말고 해야 한다는 것과 다섯 가지 유방암 초기 증상 중 한 가지라도 눈에 띈다면 에이 별일 아니겠지라는 안일한 마음으로 방치하지 마시고 꼭 병원에 가셔서 확실한 검진 받으시고 유방암 걱정에서 해방되시길 바래요. 우리 모두 살아가는 동안 건강할 수 있다면 가장 좋겠지만 사람 일은 혹시 모르기 때문에 꼭 미리미리 꼼꼼하게 체크하셔서 건강 지키시길 바랄게요. 이상 즐거운세상의 조이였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안녕.